안녕하세요. 프로젝트 금융1본부 한수진입니다. 저는 여러분께 제가 속해 있는 프로젝트 금융1본부에 대해 소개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프로젝트 파이낸싱 들어보셨나요? 건물 개발 등 한 프로젝트의 성공 가능성, 즉 사업성에 대한 판단을 기초로 하여 사업에 필요한 자금을 투자하고 사업의 결과에 따라 투자 수익률이 좌우되는 조달 방식을 프로젝트 파이낸싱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희 본부명에서 알아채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저희 본부의 주 업무는 프로젝트 파이낸싱에 필요한 금융 조달 및 컨설팅 등 종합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럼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까요? 우선 당 본부에 대해서 이해하기 위해선 당 본부가 컨설팅을 진행하는 프로젝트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이에 대한 간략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여기 트루프렌드 개발이라고 하는 건물 등 개발을 전문적으로 수행하는 시행사가 있습니다. 해당 시행사는 여의도의 유동인구가 많고 교통이 편한 부지를 발견합니다. 그리고 어떤 건물을 지어야 할지 부지의 용도 등에 맞게 결정을 하고 성공할 만한 사업인지 검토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사업 결정을 하고 설계를 진행할 설계회사, 공사를 진행할 건설회사 등등을 결정합니다. 그리고 철저한 마케팅, 시장 분석을 진행하여 이를 바탕으로 분양에 들어갑니다. 이러한 절차가 모두 성공적으로 진행되면 사업의 이익을 남기게 됩니다. 그럼 당 본부는 이러한 프로세스 속에서 어떠한 역할을 할까요? 앞서 제가 드렸던 말씀 중에 힌트가 있는데요. 네, 물론 저희는 종합금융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시공사가 부지를 구입할 때 자금이 부족하면 부지 구입에 필요한 자금을 조달해주기도 하고, 향후 계속적으로 발생될 공사비 등이 부족하면 각종 비용을 조달해주기도 합니다. 직접 투자를 하기도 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여러 은행, 보험사 등 프로젝트 파이낸싱에 주로 참여하는 기관의 자금을 개발회사에 유치해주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저희가 프로젝트 개발에 필요한 자금 조달을 총괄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때로는 investor로서, 때로는 컨설턴트로서 말이죠. 최근에는 역할을 확장해서 파이낸싱 이외에도 개발회사와 건설회사, 그리고 기타 참여회사 등을 연결시켜주며 사업을 이끌고 가기도 합니다. 프로젝트의 조타수로서 말이죠. 저희가 어떤 업무를 진행하는지 조금 이해가 되시나요? 다음으로 당 본부에서 실제로 업무를 수행하는 직원들의 생생한 인터뷰를 통해 저희 본부에 한 걸음 더 다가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국투자증권 부동산금융2부 나성진이라고 합니다. 2018년 12월에 하반기 공채로 한국투자증권에 입사하여 현재 2년차입니다. 아직 팀장님, 과차장님들 밑에서 PF 업무에 대해 배워나가고 있는 단계이며 바쁘게 돌아가는 하루 속에 점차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투자증권 개발금융부에 근무 중인 정준영 차장입니다.
PF 업무에 있어 증권사의 역할은 금융주간사이며 금융주간 업무를 함에 있어 제 직무는 금융조달에 관한 모든 사항을 조율하는 이해관계자들의 조력자 역할을 수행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부동산 개발 사업과 관련된 금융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개발 사업의 초기 단계부터 마지막까지 단계별로 금융 구조를 만들고 금융 조달을 원활히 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해서 사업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이 저희 업무입니다.
제가 속해 있는 프로젝트 금융본부의 주된 업무는 현재 진행 중인 딜에 대한 금융조달 업무를 1차적으로 수행하게 됩니다. 기관 투자자들이나 증권사, 은행 등 다양한 대주단들과 연락하며 대출 참여 의향을 살피고 간략한 브리핑 업무와 현장 실사를 진행합니다. 금융 조달이 수월하지 않은 딜에 대해서는 시장에서 모집이 용이할 수 있게끔 금융구조를 변경하기 위하여 차장님과 팀장님들이 회의실에 모여 열띤 토론을 벌이곤 합니다. 금융 조달이 완료되어 딜을 클로징하기 위해서는 금융 및 사업의 내용이 담겨져 있는 약정서 작업을 하게 됩니다. 각 이해관계자, 시공사, 시행사, 신평사, 회계법인, 법무법인의 요구사항을 취합하여 계약서에 반영하고 주관사의 입장에서 이들의 의견을 조율하곤 합니다. 현재 금융 조달이 완료된 딜에 대해서는 후속 업무를 진행하곤 합니다. PF 자금 조달이 완료된 딜에 대해서는 공정은 제대로 올라오고 있는지 시공사에 체크하고 분양률은 잘 올라오고 있는지 시행사에 체크해보곤 합니다. 추가적으로 금융 조달에 따른 이자를 확인하여 대리금융기관의 지위에서 이해 당사자들에게 안내해주며 본 PF가 아직 진행되지 않은 딜에 대해서는 사업 진행 현황을 체크해보곤 합니다.
개발 사업이 시작되는 단계에서부터 사업 시행자와 해당 사업의 사업성, 안정성 등을 함께 고민하고 자금 조달을 어떻게, 어떤 시점에 해야 할지에 대한 큰 그림을 그리는 것부터 저희 업무가 시작됩니다. 구체적으로는 저희가 관여하는 개발 사업은 땅에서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토지 계약을 위한 자금을 어떻게 조달할 것인지, 계약을 했다면 계약 후에 토지 확보를 위한 자금을 어떻게 조달할 것인지, 토지를 확보했다면 공사를 하기 위한 PF 자금은 어떻게 조달할 것인지, 그리고 만약 사업이 잘 안 될 경우에는 어떤 방법으로 추가적인 자금을 조달해서 사업을 잘 마무리할 수 있을지와 같이 사업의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단계별로 각각의 금융구조를 만들어 원활한 자금 조달을 통해 사업을 성공할 수 있게 만드는 것이 저희 주된 업무입니다. 저는 경제학을 전공하면서 자연스럽게 금융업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갖게 됐고, 생활과 밀접한 부동산에도 흥미가 생겨서 PF 넘버원 하우스인 한국투자증권에 오게 되었습니다.
증권사의 PF 부서에 와서 일을 하며 느낀 것은 어느 증권사 부서도 비슷하겠지만 끊임없는 자기개발을 요구한다는 점인 것 같습니다. 빠르게 돌아가는 시장 속에서 나태해지거나 편하면 시장에서 뒤처져지기 마련입니다. 한 명 한 명의 구성원들이 전부 하나의 독립된 사업체처럼 움직이며 팀을 구성하여 일을 하기 때문에 본인의 능력을 배양하기 위해 항상 공부하고 움직이며 빠르게 살아가야 하는 라이프가 이 직무의 장점이자 단점입니다. 저는 현재로서는 이러한 증권사의 생활이 장점으로 크게 다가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부동산 개발금융은 증권회사의 전통적인 업무 영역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시장을 개척한 분야로 다양한 고객들을 만나고 여러 종류의 딜을 경험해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부동산 개발 사업 내에서도 다양한 사업이 존재하기 때문에 많은 경험을 축적할 수 있는 기회도 풍부합니다. 다만 이런 이유로 금융뿐만이 아닌 건설 및 법률 등과 같은 분야에 대해 끊임없이 공부하고 소통해야 한다는 점은 있지만 그만큼 본인의 역량을 개발하기에는 더없이 좋은 직무라고 생각합니다.
업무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었을 때 작은 실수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처음 하는 실수였기에 너무나 당황하고 머릿속이 정지되는 것 같았었는데 선배들이 제가 한 실수들을 발벗고 나서서 도와주시고 처리해주시는 모습에 이런 것이 팀워크구나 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너무나 감사하여 퇴근하는 길에 쫓아나가 감사하다고 말씀드리니 다 그러면서 크는 거야 임마 라고 말해주시던 차장님의 모습이 기억에 남습니다.
초기부터 사업주와 함께 사업을 만들어 나가면서 최종적으로 사업의 성공적인 결과물이 나오는 순간 이 직무에 대한 보람을 크게 느낍니다. 사업 성공의 결과물이 나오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소요되는데 그 시간 동안 고객과 함께하며 사업을 만들어 나가서 성공적인 결과를 얻을 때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책임감, 꼼꼼함, 체력이 가장 중요한 핵심 역량이라고 생각합니다. 우선적으로 증권사는 금융주관사입니다. 여러 이해관계자들을 조율하는 역할을 하므로 일부 기관들에서 일처리 진행이 더디거나 잘못된 일처리를 하더라도 내 역할이 아니다 라고 생각하면 사업은 성공적으로 진행될 수 없습니다. 책임감을 갖고 자신의 업무 스코프이 아니다 라고 생각하는 사고를 버려야 합니다. 증권사에게 꼼꼼함은 필수 덕목입니다. 하루에도 몇백억에서 몇천억이 움직이는 상황 속에서 꼼꼼하게 세부 사항들을 검토하지 못하면 큰 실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항상 집중하고 꼼꼼히 검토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체력입니다. 바쁘게 진행되는 PF 시장에서 딜을 진행하다 보면 일에 치이는 상황이 발생하기도 하고 업무 로드가 많아질 수도 있습니다. 일과 시간에는 업무를 성공적으로 해내고 퇴근 후에는 네트워킹 능력을 배양하여 시장에서 바쁘게 움직이려면 체력은 필수적 덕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업무 특성상 일이 장기화될 경우가 많습니다. 끈기를 갖고 솔루션을 만들어내는 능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경험의 연속이기에 여러 가지 변수가 많이 발생합니다. 이때 책임감을 갖고 문제 해결하는 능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증권업 특성상 많은 관계자들과 연락하며 업무를 진행하는 데 있어 멀티태스킹 능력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부동산 개발 사업을 진행함에 있어 증권사의 역할은 더 이상 금융 조달 업무에 한정되지 않는다고 봅니다. 사업 초기 단계인 토지 계약금 단계에서부터 참여하여 시행사와 함께 사업을 진행하는 동반자의 역할로 증권사는 변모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본력이 부족한 사업 초기 단계에서 시행사와 함께 사업을 진행하며 빠르게 변화하는 PF 시장에서의 증권사의 역할을 파악하고 그에 맞는 능력을 배양하는 것을 후배들에게 조언해주고 싶습니다. 항상 끊임없이 시장의 동향을 파악하고 움직인다면 PF 시장에서의 성공적인 플레이어로 성장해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부동산 개발과 관련된 다양한 금융 서비스를 제공해서 사업 시행자가 부동산 상품을 개발하는 것을 돕는 직무입니다. 부동산의 특성상 우리의 삶과 밀접한 관련이 있어서 업무하면서 쌓은 지식이 실생활에서도 유용할 때가 많습니다. 부동산 개발을 통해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과정을 직접 경험하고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 일하는 것에서 즐거움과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넘치고 타인과 협업을 즐기는 분이라면 적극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두 분의 인터뷰 잘 보셨나요? 저희 본부에서 멋진 팀워크를 만들어갈 지원자 여러분을 늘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많이 지원해주세요.